우리 옛사람은 죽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육신의 생각을 다 버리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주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회사 성령으로 변화받은 것처럼 우리도 변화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자기 발을 위해서 이기주의로 살았던 야곱, 아버지 나루터에서 아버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우리의 모든 욕심과 정욕을 탐욕을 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종으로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살아가길 원합니다. 변하지 않는 야곱 같은 마음, 마가다락방 이전에 베드로와 같은 생각, 아버지 그 모든 것들 예수 보혈로 덮으시사 정결하게 하시고 보혜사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주의 종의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또한 능력받고자 우리가 변하고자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은혜를 사모하게 왔사오니 하나님 은혜 속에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저희들 변화받고 주님께서 공급하신 능력과 권능으로 살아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백성들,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고 천대까지 이르러 우리 가정 자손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다같이 주를 찬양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특별하신 은혜 받고 예수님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하나님으로 믿고 죄사함받아 주여 성령님 너는 내가 가르쳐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 예배자로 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의 주명령에 순종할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은혜 위에 은혜를 받고자 구원의 감사함으로 주여 성화로 이루어져서 성화되어져서 예수들을 닮아가고자 나왔사오니 성령님 하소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결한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더욱더 거룩하게 하셔서 성령의 나타나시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공급하신 능력과 각종 은사를 가신 자들로 쓰임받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특새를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고 다니엘기를 통하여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가인나 아버지 경건훈련을 해서 은혜 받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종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철저하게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철저하게 감사하며 기뻐하며 정시기도가 되어지고 무식하게 되어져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 안에 구원 얻으리라 선포하는 삶이 되어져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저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연약한 자, 병든 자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혈루병 연도 치료하시고 각종 질병을 치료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싸우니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깨끗한 나음을 입을지어다. 각종 질병은 사라질지어다. 성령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감사함과 임만의 기쁨으로 성화 되어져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시고 이방인에서 서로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더 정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